하고 싶은 꿈, 남들과 다른 꿈. 뭘 망설여. 꿈꿔봐. 디자인 감각과 새로움을 키울 이곳. 어떤 꿈이 펼쳐질까? 우리는 디자인의 모든 것을 배워 비주얼 넘버원으로.
저는 시각디자인 학과를 다니면서 세계의 수많은 광고와 디자인 공모전에서 수상을 했었는데요. 그런 수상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크리에이티브한 발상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각디자인 학과를 다니면서 디자인을 통해 아이디어와 기획력을 배운 것이 가장 큰 이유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도 충분히 도전을 하면 결실을 가져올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광고 쪽에서 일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전체적으로 다 크리에이티브한 일을 하고 있고요. 이쪽 분야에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학교에 오셔서 배우시면 좋겠습니다. 네, 화이팅!
저는 현재 빅슨 커뮤니케이션이라는 post production에 다니고 있고 이제 광고나 디지털 영상의 후반 작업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영상에 관심 많으신 분들 즐겁고 재미있게 작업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CJ디자인센터 정은솔입니다. 저는 회사에서 브랜드 패키지 디자인을 담당하고 있고, 이 패키지들이 디지털상에서 좀 더 효과적으로 보일 수 있도록 브랜딩 디자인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꿈이 아닌 시작. 시대를 앞선 디자이너로 커나갈 우리. 이게 바로 넘버원의 클래스 아니겠어? 꿈만 가지고 와. 현실로 만들어줄게.